우리 마론이가 선물해준 거짓말 탐지기. 지금 한번 해볼까? 사키 가슴은 크다. 아아! <laughs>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 보이시죠? 마이크 데시벨 바거든요. 빨간색 바로 넘어오게 되면 사키 목소리 대신에 전자녀 목소리가 됩니다.
사카.
오! 십 개월 구독! 고마워! 아.
미안해 마로나. 벌써 걸릴 줄 몰랐어.
러스트 서버 지원했는데 떨어졌어요? 네, 맞아요. 제가 사실 그래서 러스트 서버를 들어가기 위해 러스트까지 샀으나 합격을 하지 못하고 결국 러스트만 구매한 사람이 됨. <laughs> 그래서 러스트 해야 됨. <laughs> 다들 러스트 스트리머 서버 할 때 나 혼자 묵묵하게 혼자 하고 있는 우미노 사키 되는 거예요. 얘들아, 너, 너무 불쌍하게 안 봐도 돼. 괜찮아. 그 정도 투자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같이 하기 위해 샀지만 같이 못하는. 그렇게 말하지 마. 더 슬퍼지니까. 같이 안 된 친구 스트림하고 같이 울었습니다. 괜찮습니다. 친구는 되고 난 안 되고 이랬으면은 더 슬펐을 거지만 <laughs> 둘 다 안 돼서 절반만 슬펐어요. 고백할 게 있어. 나 내일 반차다? 나 내일 반차여서 친구랑 놀러 간다? 내일 일찍 방송 킨다고요? 곤란. <laughs> 일러사키가 예쁘긴 하다? 매너 채팅 부탁드려요. 이 상태로 방송하죠는 무슨. 사키바 오른쪽 일러 소개 좀요? 왼쪽도 좋다고요? 우리 마론이들 진짜 그 빨래 옛날에 빨래 두들기듯 막 했다는 거 알아요? 제가 그런 것처럼 한번 두들기고 싶은데 우리 마론이 언젠가 한번 내가 엉덩이를 한번 타당탕 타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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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
뽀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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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롱. 뭘 기대하는 거냐고. 나 전자녀야. 내가 사키보다 나을 리 없잖아. 난 쓰레기야. 사키에 비하면 훨씬 나은 게 하나도 없어.
아이 그럼요. 내가 훨씬 낫지. 그렇지 않습니까? 다음 노래 없습니다. 전자녀는 들어갔어요. 전자녀는 자기의 위치를 깨닫고 자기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. 전자녀에게 더 많은 걸 기대하지 마세요. 아, 화요일에 그거 하자. 우리 마론이가 선물해준 그걸로 토크하자. 거짓말 탐지기. 지금 한번 해볼까? 뒤에서 마론이를 욕한 적이 있나요? 앞에서도 욕한 적이 있는데요? 경기 한번 맛 좀 한번 볼까요? 진짜 한번 맛 좀 한번 볼까요? 저 원래 이런 거 겁 진짜 많거든요? 얘들아 나 진짜 겁쟁인 거 알지? 모르지? 사실 모르지? 너네? 나 얼마나 겁쟁인지? 해볼게. 아, 나 너무 무서운데? 여러분 질문 한번 해봐요. 나, 나는 여자다? 나는 여자다. 어, 소리 보소? 난 여자다. 난 여자예요. 진짜 완전 완전 거짓말인 것 같은 거. 나는 티슈에 밥을 뺏어 먹은 적이 있다. 알겠어, 한번 해볼게. 나는 티슈에 밥을 뺏어 먹은 적이 있다. 난 티슈에 밥을 뺏어 먹은 적이 있다. 어? 없는데? 나 티슈 밥 뺏어 먹은 적 없어. 나 없어. 나 티슈 밥 뺏어 먹... 어? 어? 어라? 어? 어 미안해. 나 티슈 닭가슴살 뺏어 먹은 적 있어. 미안해. 그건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건 그건 아니 그거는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거여서. 아, 생각해보니 있었잖아. 사키는 회사를 다니고 있지 않다. 어? 그동안 부자라서 재물적으로 타격 없는 거였어. 아니야 아니야. 아닌데? 아니 사억해 아니야. 나는 새우가 아니다. 난 새우가 아니다. 어? 나 다 진실인데? 다 진실인데 이거? <laughs> 당신 누구야? <laughs> 아니 나 왜 다 진실이야? 난 사실 말언니들 없어도 혼자 방송 잘할 수 있다? 잠깐만 기다려봐. 나는 사실 말언니들 없어도 혼자 방송 잘 할 수 있다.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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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말언니들 없으면 나 방송 못한다. <laughs>
나는 도대체 뭐지?
회사에서 티슈 밥 뺏어 먹은 거구나.
티슈 밥 훔쳐먹는 삼백 살 퇴사자 아니에요.
좀 재밌는 질문이 없을까? 사키는 지금 말언니들 중에 밴 때리고 싶은 말언니가 있다. 없습니다. 사키 가슴은 크다. 아, 아! <laughs> 아, 진짜. 뭘 믿고 있어. 아, 진짜 내가 여러분 진짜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진짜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부하 이러네? 아니 작지 않아요 진짜. 아니 저기요. 아니 작지 않다니까요 진짜? 한 번 더 해달라고요? 사키는 가슴이 작다. 아, 이거 진실 나오면 어? <laughs> 야! 아니! 야! 아니! 야! 아니! <laughs> 야! 아니야! 아니라고! 아니라고! 진짜! 이게 모은 거 아니라고요! 아니 이거 모은 거 아니라고요! 오늘 방송 요약 사키는 작다? 아! 아니 그래. 아니 작을 수 있지. 아니 그건 죄가 아니야. 아니 작을 수 있어. 아니 그래. 아니 그 그럴 수 있는데 아니. 아 이거.